진짜 오랜만이다, 그지? 아니.
어, 안녕하세요.
어, 형 처음 들어오는 것 같은데 내 가방이 여기 왜 있지?
형
그러게. 세팅하러 가. 아니 선수로서 이렇게 세팅을 하고 있는 게 몇 년 만이야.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야, 저쪽 옷 다 입었던데.
네?
옷도 다 맞춰 입었던데.
어, 저희는 옷이 없대요.
상대.
저희 하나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결승 약간 리벤지 그런 매치 느낌이잖아요.
네.
저희 이 세트 지면 만약에 고르게 되면 아이엠발대.
아, 왜 저희가 진 걸 고르래요 자꾸?
아니 또 또 또 그러니까 뭔가 이제 추억을.
아, 왜 우리가 지는 걸 추억을 해야 돼요?
아니 이번에 이길 거잖아.
아니 아니 우리가 첫 번째 경기를 이기면 저쪽에 아이엠발대를 고르고 우리가 첫 번째 경기를 지면 우리가 눈반이를 고르면 되지. 이렇게 눈반이 너 끌어가지고 호구로.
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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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오늘 엠보싱이 좀 있네요.
저희 그리고 고, 이거 언제쯤 올까요 여기?
모르겠어요. 걔, 걔는 원래 항상 늦는 애라.
저희 한 곧 있으면 테스트 게임 할 거거든요.
와, 진짜 뭐야 이거?
아니 쟤는 손은 안 풀고.
왜? 러너웨이 팀.
태준이는 연습 안 해. 안 와서 딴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저기 영상 찍으면서 딴 사람이 하고 있어. 어? 이거 오랜만에. Hi. 야, 후아유 막 애들이 군대 가냐 물어보더라. 머리 밀었다고. 각성하려고?
네. 사이언, 첫 사이언으로.
아니, 왜 연호가 생각나지? 얘 머리 민 거 보니까.
근데 근데 혹시 오늘 유니폼 안 갖고
갖고 왔어요.
사이즈 작으면 어떡해요?
사이즈. 불이 됐으면 어떡해요?
아니 너 너는 맞을 거야 주서가. 내가 봤을 때 쟤가 쟤가 문제야. 얘 피지컬이 너무 급상승했어. 너는 팔근일 거 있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못 먹었네?
야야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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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만 봐 거점만 봐. 아 후아유. 아 겐지 차이.
맥클이 성공.
아 젠장.
아,
야 그때 학살이 자르고 뭐라 그랬지 후아유가 영상에서? 학살이 죽여버리기 뭐 이랬나?
학살이 털어버리기.
털어버리기. 개웃겨. 야, 야, 오늘 이거 할 거다.
아니 러너
에이.
에이.
뭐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아유 와 머가리가 컸다니까 이 새끼들.
아니 이거 이거 왜 누가요 이걸?
아 근데 너무 야 근데 솔직히 이거만 하면 좀 이상. 어 그렇지 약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가자.
스페셜 매치입니다. 전해드리겠습니다. 돌아온 레전드들과의 매치 지금부터 함께 느껴보겠습니다. 게다가 위로 대체 문제가 있어서 이거 조심해야
그 다음에 망치 봐야죠. 이 서로가 망치 깨져요. 방벽 깨져요.
네?
가이죠. 아 이거 좀 안 좋은데. 가이죠.
끌어들이고 나서 끌어들이고 나서 근데
나노 붙어. 나노 붙어.
이거
거죠.
야, 납치가 답이다.
누가 왔어요? 누가 내 앞에 왔어요?
어?
자, 빗자 치고 버티고 있습니다만 세컨밖에 없어서 좀 더 봐야 돼요.
이리 어느
어? 러너웨이 일 대일 망치 카이죠.
야, 야, 얘 자리야 끼자.
민수 교체 교체 선수로 왔어.
야, 민수 우리 자리야 껴야겠는데. 아니 아까. 어, 야, 라이마 형 대신 들어가줘. 뭘 잘해? 야, 개 힘들어. 너무 약하던데.
아니 러너 러너 개웃긴 게 죽을 때마다 갑자기 살, 살짝 말이 사라져.
여기에서 멈춰진 건
할 수 있다 아니에요. 할 수 있다 왜 안 해요?
아니, 할 수 있다. 아, 내가 쟁탈 때 겐지한테 졸라 죽었어.
맞아.
그래서 내가 저 겐지 궁에 집중하느라고 비트.
아.
비트. 어.
바꿔왔어요.
준비. 나노 들어가죠 쪽에.
밀어.
잘 어, 잘 밀었어요.
되나요? 어, 잘 밀었어요.
진짜 아,
이거 좀 버틸 만한 상황으로 좀 맞이하고
있는데요. 먼저 들어가게. 박미리 씨.
어,
박미리 오히려 빠져나가줘서.
아니 러너 선수 인생 영웅을 찾았네요. 그러게요. 러너는 브리기타가 딱입니다. <laughs> 러브 딱이에요.
아, 말 그대로 수면총?
무승부. 쓸리는 각이에요. 수면총으로 채우려면
갑니다.
학살 아, 역시 이거는 뭐 저항력이 없어져요.
못 채웠고요. 와우. 네.
이거는 그냥 처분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오, 나이스. 와.
삼 점까지는 들어가지.
할아버지 집에 들어와.
참 잘했어.
어, 초월이 끝났다. 이 자폭으로.
카이저 막차합니다.
와, 밀어내서 이거 각을 만들었습니다. 풀세트를 가는군요.
결국은 가네요. 꽉꽉 채운 육 세트까지 간 풀세트예요.
루나틱이라고 하면은 풀세트인 거야.
아니 일부러 그런 거 같잖아 이거.
왜 풀세트?
아니 이렇게 재밌게 하기야?
육 세트 아니야 이거?
육 세트야 육 세트. 음. 아니 나는 그 마지막에 못 비빈다길래 못 비빈다길래 그냥 낙사했거든. 그래서 비비는 거야 이거. 비벼?
에.
여기 상금 없지?
모르겠어.
그러면 마지막 아이언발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쟁탈이래요.
하면 안 돼?
저희 해도 돼요.
해도 돼? 해도 돼?
네, 저희 해도 돼요. 왜 아이언발도 해도 되잖아.
나 모른다?
네, 쟁탈 재미없어 솔직히. 그 뭐야? 뭐야 너 잘못 왔잖아 뭐야? 야 에코 하지 말라고. 아,
아니 에코
창고에 맥클 하면 되겠다.
음, 가자 가자. 네.
증폭 매트릭스라서 살아남기 힘들기 때문에 일단 나노 주고 버티겠다라는 건데.
근데 불사
나노를 주고 딜각이 나오나요? 바로 잡죠! 와! 리즘 잡혔어요.
거기에 중력 붕괴까지.
와, 뭐야, 뭐예요?
뭡니까 이거?
어, 시그마 왜 이렇게 잘해?
완전 날래요. 자탄을 아꼈고 거기에 나노 지금 돌아오는 게 대지분쇄 자폭 다 있어요.
네. 네. 중력자탄 연기하려다가 눈보라 맞고 비벼면서만 안 하면 돼요.
갈라도
자, 눈보라! 카운터 눈보라가 왔거든요. 이거에 전멸만 안 하면 돼요.
황해법자 각이 약간 애매해요. 저기하게 아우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망치!
우와!
그렇죠. 왔어요. 밀어왔어요.
아 이러면 슬슬 뚫리는 분위기.
근데 인원수가 이제는 좀 많이 부족해 보이는데 망치!
망치 나가신다.
들어가진 않았지만 그냥 끝났네요.
아,
러너웨이!
와, 결국 뚫어내네요.
너무 아쉽죠. 이게 사실 이 앞에 팬분들이 계시면은 좀 더 뭔가 이 옛날만큼의 그런 기분을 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게 너무 아쉽고, 근데도 이런 자리 만들어주셔서 저는 솔직히 블리자드 그리고 뭐 오지엔 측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절대 못 이겼던 상대인데 아니, 이길 수 있는 자리를 네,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왜냐하면 러너웨이는 계속해서 지금도 현재 진행 중인 팀이니까.
캠프 서킷 구독!